이룸 코튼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 목화솜 순면으로 100%로 만든 순면 제품, 친환경적인 제품입니다.
충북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는 충북도의회 예결위에 2025년도 충북도 1차 추경 예산안 심사를 하루 앞둔 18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 기자회견에서 민생은 뒷전인 채 내년 6.3 지방선거를 앞둔 김영환 충북지사의 대표적인 선심성 핵심 공약사업에 대한 예산을 삭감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민생 빠진 도지사 핵심 사업을 위한 추경 전액 삭감하라!
삭감하라! 삭감하라! 삭감하라! 이선영 충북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 공동집행위원장은 행정이란 것이 결과 이전에 과정도 중요하고 행정의 효율성도 따져봐야 하는데 예년과 달리 1차 추경을 한 달에 앞당겨서 충북도립 파크골프장 조성 예산, 생산적 복지 일하는 밥퍼 예산, 청풍교 업사이클링 브릿지 가든 조성사업 예산을 책정해야 하는지 의문이라며 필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불요불급한 예산은 아닌지 충북도의회가 따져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착공하는 도지사가 아니고 완공하려는 도지사가 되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절차와 과정을 무시하고 촌각을 다투는 행정이 과연 상식적입니까? 집행부가 좀 더 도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 도민의 눈높이에 맞게 예산 감시, 예산 낭비 없이 안전한 충북도를 만들어갈 수 있게 감시와 견제를 해야 하는 충북도의회는 무늬만 의회입니까? 그러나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내일 예결특위, 우리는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이에 대해 충북도 관계자는 오랫동안 풀지 못했던 지역 숙원 사업으로 도민 안전을 우선으로 하거나 생산적 복지를 위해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